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재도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ATC 1급에서 이제 2번 문제를 풀려고 해요. 근데 이 예제문 같은 경우는 UCS를 컨트롤하는 것보다는 이제 body를 그려가지고 이렇게 하나씩 얹혀서 작업을 해볼까 해요. 그렇게 해야지 이 예제문은 조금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여가지고 그런 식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진행해 볼게요. 자, 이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볼 건데, 일단은 제가 이거 여기가 원래 튀어나온 부분인데 이것 좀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일단 요 다음 장을 넘겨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동그라미에 약간 오리 얼굴처럼 부리가 튀어나와 있고 목 부분 그리고 몸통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제 한 층 한 층 한 층에서 만들 건데, 여기에 보면 이렇게 파져 있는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홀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아까 ABCD 문제를 볼게요. 이 동그라미 요 부분이 있는데 A, B, C, D 구간에 요 홀이 영향이 안 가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이 구멍 뚫리는 거는 작업을 안 해도 된다는 뜻이겠죠. 자, 그래서 이 내부 요거는 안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몸통 제일 바닥이 이 몸통이 바로 팔각형체로 돼 있어요. 자, 위에 보시면 팔각체가 보일 텐데, 일단 폴리곤을 쓰려면 원을 그려야지만 폴리곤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100짜리의 원을, 지름 100짜리 원을 그려볼 겁니다. 자, 지름 100짜리 원을 그리고 그 다음에 폴리곤을 사용을 해서 그 다음에 팔각으로 해가지고 센터를 그대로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내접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C엔터를 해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얘는 날려버릴 거예요. 그리고 팔각체를 보게 되면 여기 정면도에 오른쪽 아래, 왼쪽 아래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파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하기 위해 미리 선을 작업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센터 선을 왼쪽과 오른쪽으로 30mm씩 이동을 해볼게요. 이거는 이따가 사용이 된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 지름 치수를 적어줄 건데 이 목 부분이에요. 목 부분. 이 목에 대한 지름이 어디 있을까? 쭉 올라가서 보면 여기에 지름 36짜리가 딱 보일 거예요. 근데 외형선인데 얘 때문에 이 선이 목 부분이랑 겹쳐서 그래요. 겹쳐서. 그래서 지름이 똑같기 때문에 지름 36짜리로 이렇게 하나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얼굴 부분, 이 얼굴 부분인데 여기에 사이즈 나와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제가 작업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반지름 42, 그리고 라인으로 센터로부터 직교 켜서 오른쪽으로 60, 그리고 얘 폭 정보는 우측면도 48mm가 있을 겁니다. 24mm씩 위아래로 내려주고 이렇게 선 하나 긋고 트림으로 잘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 진행해 볼게요. 3D로 들어간 다음에 일단 view를 제가 이게 3D 모델링으로 볼 수 있게끔 이렇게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이 팔각체가 두께가 총 몇이냐면 우측면도에 24mm. 그래서 extrude 써가지고 얘를 위로 24mm를 올려주겠습니다. 그러면 내가 미리 만들어 놓은 이 두 개의 선이 있을 거예요. 이 선을 요만큼 파줘야 되니까 요 높이가 12mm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extrude에서 12mm 하고 다시 extrude 돌출해서 쭉, 여기도 똑같이 12 또 쭉 이렇게 뽑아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차집합 이걸로 해가지고 선택해서 body 선택하고 엔터, 빼줄 객체 두 개 선택해서 엔터. 그러면 이쪽과 이쪽은 날려버려도 되겠죠. 그 다음에 목 부분입니다. 목 부분은 여기가 이제 두께를 정해줘야 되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98mm에서 42를 빼고 24를 빼게 되면은 32mm가 될 겁니다. 한번 볼게요. 계산을 잘못했는데, 자, 보십시다. 자, 98 나누기, 빼기 42 빼기 24, 32 맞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32로 돌출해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도 REG라는 기능을 써서 이렇게 메꿔주고 extrude 써서 42mm로 돌출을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그 위로 그대로 얹을 건데 센터를 맞춰야 되는데 이 팔각체는 센터가 안 맞춰져요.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하나 그려주면 이 선의 센터 포인트가 잡히겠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무브로 써서 이렇게 얹혀주세요. 그 다음에 똑같이 무브를 써서 여기다가 얹혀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선을 버리고 합집합으로 다 합쳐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fillet 작업을 위아래를 해줘야 되는데 F 엔터, 모서리 클릭하고 그리고 8mm거든요. 반지름이 8이라서 8 엔터, 그리고 위에도 해야 되기 때문에 돌려서 위도 선택해서 엔터 하게 되면 이렇게 모양새를 갖춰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다 됐기 때문에 다음 페이지 가서 값을 확인해 볼게요. 확인하실 때에는 이 view를 이렇게 wireframe으로 바꿔주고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3D poly 사용해서 A, B, C, D 해가지고 L, I 엔터 해가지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153.2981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문제 풀이였습니다.
네, 이제 이 문제는 이렇게 해서 한번 풀어봤는데, 이제 UCS도 컨트롤해서 만들어 보기도 해야 돼요. 그리고 이제 한 번에 합격하려면, 이 모델링이 이제 총 3개를 해야 되죠. 근데 3개를 한 번 더 그려보고 해야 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정확히 잘 나오도록 숙달을 자꾸 해야 돼요. 근데 나중에는 문제를 봤을 때 많이 그려본 모양이 나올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모양을 다 한 번씩 그려보는 게 제일 좋아요. 일단은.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 또 오늘 푹 쉬시고, 또 다음에도 영상 올라오면 또 이 영상 가지고 또 도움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